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안녕. 저는 지금 뮤직뱅크 드라이 리허설을 마치고 샵에 왔다가 이제 카메라 리허설과 본방 하기 위해서 다시 KBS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뮤직뱅크 다들 본방 사수할 거죠? 오늘 무대 열심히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아직 의상을 다 입은 게 아니어가지고요. 그래서 모든 의상과 완성된 또 저의 모습들은 뮤직뱅크 본방사수를 해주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첫 방이어가지고 오늘 리허설 하는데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방송국에 간 느낌? 저번에 플라워 때는 제가 뮤직뱅크를 계속 못했었어가지고 뮤직뱅크를 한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이번에 뮤직뱅크를 또 첫 방으로 하게 되어가지고 감회가 또 새로운 것 같습니다. 첫방 잘하시게 꼭 잘할게요. ご飯食べましたか?みんな Have fun at Music Bank. Thank you. I can't wait to see you perform on and on.
I'll try my best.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다들 떨려요? 저는 분명히 아주 무대를 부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떨지 마시고 즐길 준비를 해주세요. 오늘 정말 금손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과 헤어 아티스트 선생님에게 헤매를 받고 또 이런 아름다운 의상까지 저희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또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저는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꿀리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하하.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수리비는 내가 책임진다. <laughs> 온앤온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춥죠? 오늘 날씨가 엄청 춥더라고요. 제가 약간 패딩 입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든 패딩을 안 입기 위해 이렇게 코트를 입고 왔는데 굉장히 후회 중입니다. 나는 패딩을 입었어야 해. 아, 너무 너무 추운 것 같아요. 꼭 방구석 1열에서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요즘 온앤온만 들어. 저도 온앤온만 들어요. 내 노래 내가 듣기. 센터핸드 닮았다고요? 아닐걸요? 꼭 듣고 있어주세요. 미모 미쳤어. 오늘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파스 괜찮습니다. 저 이제 안 아파요. 감기 조심해요, 여러분. 패딩 안 입고 싶긴 한데 꼭 입겠습니다. 저 지금까지 온앤온 진짜 스트리밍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152번째 지금 듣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몇 번 들으셨나요? <laughs> 나 진짜 많이 들었지.
회복력 진짜 좋아요, 저. 그래서 다쳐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다치지 않을 거지만. 댓글 보면 윙크해줘. <gasps> 핸드폰이 두 개예요? 오케이, 졌다. 150번 들었어요? <gasps> 엄청 많이 들었네. Where are you going? Music Bank. 오케이, 핸드가 더 센 거 인정합니다. <laughs> 오늘 뮤직뱅크 정말 기분 좋아요. 첫 방이라서도 좋고, 그리고 첫 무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생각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ドキドキします. 진짜 기대가 되네요. 약간 카메라에서 보여드리는 거랑 되게 다르잖아요. 카메라로 보여드리는 거랑 그리고 또 안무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나 뭐 뮤직비디오나 이런 걸로 보여드리는 게 느낌이 되게 다르니까. Hi to Brazil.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기가요도 너무 기대가 돼요. 오늘 뮤직뱅크 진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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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laughs> 목걸이요? 목걸이 예쁘죠? 짜잔. 아, 그러게요. 콘서트 너무 하고 싶네. 그래도 온라인 콘서트 여러분 준비 중이니까 많이 봐주세요. 인기가요 의상도 기대된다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의상도 기대하셔도 좋아요, 여러분. 많이 많이 볼 거예요. 알겠어요. 블링 블링. 응원법 하는 중이라고요? 잘 안 들리는데. 럭셔리. 체인 하네스. 오, 하네스도 봤어요? 응? 이거를 봤다고? 이야. 어떻게 봤지? 댓글, 오늘따라 댓글 미션이 되게 많네요. <laughs> 댓글이 보이면은 뭘 하라고.
오늘도 저는 어김없이 이렇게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가고 있습니다. Happy birthday. 아, 인스타 방송하는 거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눈화장 이뻐요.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댓글 보면 아메리카노 사줘요 라고 저희 대표님이 남겨주셨네요. 목마른다고 무대할 땐 커피 안 마시더니 이제 무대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커피 빨리 마시고 물을 계속 마셔야 돼요. <laughs> 커피를 안 마실 수는 없는 것 같고 커피를 조금이라도 마시고 물을 와장창 와구장창 마시는 걸로. 아, 아까부터 남겼어요? 저는 그 대표님 안 보여요. 캡처 타임? 1, 2, 3, 2. 오늘 오후 5시 KBS에서 하는 뮤직뱅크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도 오늘 무대에 최선을 다해서 꼭 부실 수 있도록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현재 제 팬카페에서 스트리밍 이벤트랑 다운로드 이벤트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들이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지금 비하인드 영상들이랑 되게 많은 영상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들 함께 보시면서 무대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방사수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무대 준비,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무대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뮤직뱅크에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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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얼굴에 스트라이프.